안녕하세요. 썬티비 썬부부의 세계여행입니다. 이번 영상은 방콕 짜오프라야강에서 즐기는 디너 크루즈에 관한 영상입니다. 방콕 여행을 오시면 누구나 디너 크루즈에 관심을 가지게 될 텐데요. 썬부부도 이번 방콕 여행에서 드디어 디너 크루즈를 타게 되었습니다. 방콕의 디너 크루즈는 크게 삼만 원에서 오만 원대의 뷔페 형식의 승선 인원 수백 명인 대형 디너 크루즈와 구만 원에서 십이만 원대의 코스 형식의 승선 인원 삼십에서 사십 명대의 고급형 디너 크루즈로 나눌 수 있습니다. 프린세스 디너 크루즈, 원더풀 펄 디너 크루즈 등이 알려진 대형 크루즈이고요. 반얀트리 샤프란 디너 크루즈, 아난타라 마노라 디너 크루즈 등이 고급형 디너 크루즈입니다. 대형과 고급형은 확실한 차이점이 있는데 대형 크루즈에는 밴드가 있어 음악도 연주하고 춤도 추고 클럽 같은 분위기여서 활기차고 신나지만 뷔페라 차분히 음식 먹기가 힘들고 사람이 많아 정신이 없다는 게 단점이고, 고급형 크루즈는 밴드는 없고 조용히 코스 요리를 즐기면서 분위기 있게 야경을 감상하는 게 장점이지만 흥분되고 신나는 분위기는 아닙니다.
와, 저기서 춤추고 논다, 야. 노래도 나오고, 가라오케. 가라오케.
만약 여러분들이 디너 크루즈에 가시게 되면 성향에 따라, 여행 구성원에 따라, 예산에 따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지금부터 저희 썬부부와 함께 낭만적인 디너 크루즈 시작해 볼까요? 저희 썬부부는 많은 디너 크루즈 중에서 아난타라 마노라 디너 크루즈를 선택하였습니다. 아난타라 마노라 디너 크루즈는 아난타라 리조트에서 운영하는 디너 크루즈입니다. 그래서 다른 대부분의 디너 크루즈가 엄청 복잡한 아이콘 시암이나 아시아티크에서 출발하는 데 비해 마노라 디너 크루즈는 아난타라 리조트의 조용한 선착장에서 출발하고 도착합니다. 호텔에서 수영을 즐기며 쉬다가 체크인 시간인 오후 여섯 시 삼십 분에 크루즈 선착장 앞에 전용 야외 라운지로 갔습니다. 체크인 카운터에서 체크인을 하면 이런 번호표와 함께 테이블로 안내합니다. 이 표의 숫자가 크루즈의 테이블 번호입니다. 기다리는 동안 간단한 음식과 시원한 태국 전통 음료도 줍니다. 이 라운지는 정말 큰 장점이네요. 다른 디너 크루즈는 앉을 곳도 마땅치 않은 복잡한 아이콘 시암이나 아시아티크에서 줄 섰다가 입장하는데 여긴 한적하고 아름다운 호텔 야외 라운지에서 맛있는 음식을 먹으며 기다립니다. 이 배가 우리가 탈 배입니다. 마지막 준비가 한창이군요. 태국 전통 스타일의 배라고 합니다. 이제 입장을 합니다. 정원이 최대 사십 명이지만 썬부부같이 커플이 많을 때는 만석이라도 이십에서 삼십 명 내외라 복잡하지 않게 승선합니다. 이야, 일 번 테이블이라 좋네요. 앞과 옆이 다 트여 있습니다.
여기는 전 좌석이 창가고요. 지붕이 있어 비가 와도 문제 없답니다. 에어컨이 없어 더울까봐 휴대용 선풍기도 챙겨왔는데 전혀 필요 없었습니다. 이동할 때는 시원한 바람이 계속 불어와 오히려 쌀쌀할 정도였어요. 지하에는 화장실도 있습니다. 디너 크루즈는 약 두 시간 동안 소요됩니다. 식사 서빙 속도도 적당하고 야경을 구경하기 딱 적당한 정도의 시간입니다. 테이블은 이렇게 세팅되어 있습니다. 우선 오늘 가는 경로와 메뉴를 간단히 설명해 줍니다.
We serve the Thai set menu and we serve all in menu. For your packet include the
주스와 소프트 드링크는 무료라 우선 주문을 했고 리필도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주문을 받고 음식을 준비하는 동안 아시아티크를 지나갑니다. 여기는 라마다 호텔 앞입니다. 저 앞쪽에서 다른 크루즈선이 옵니다. 춤추고 난리가 났습니다. 여기는 포시즌 호텔 앞입니다. 먼저 음료수가 서빙되어 있습니다. 옆으로 좀 큰 크루즈가 지나갑니다. 여기도 밴드가 연주하고 노래도 부르고 신났습니다. 드디어 첫 번째 아무즈 부쉬가 나왔습니다. 골가파에 민물새우를 넣고 소스로 맛을 낸 요리입니다. 물을 부어 연기도 나게 연출해주네요. 첫 번째 요리를 먹다 보니 벌써 아이콘 시암입니다. 정말 많은 디너 크루즈 배들이 여기서 출발합니다. 엄청 복잡하네요. 두 번째로 에피타이저가 나왔습니다. 먹어본 적이 없는 요리입니다. 흑돼지 구이와 홈메이드 칠리 페이스트랍니다. 맛있네요. 또 다른 디너 크루즈 선착장이 리버시티 앞을 지나갑니다. 강에는 디너 크루즈들이 아주 많습니다. 복잡하고 소란스럽지만 이들이 또한 짜오프라야 강의 야경을 만들어주는 요소입니다. 멀리 와다룬이 보입니다. 무슨 시장이라고 설명한 듯한데 알아듣기 어렵습니다. 라치니 학교입니다.
세 번째 요리인 똠양 포택입니다. 새우, 오징어, 버섯 등이 담겨 있는데 나중에 뜨거운 스프를 부어줍니다. 조금 맵다 했는데 매운지는 모르겠고 새콤 매콤 시원 아주 맛있습니다. 와다룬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배를 세워주고 모두들 사진을 찍게 해주네요. 여기는 와포, 여기는 왕궁입니다. 왕궁을 지날 무렵 네 번째 요리이자 첫 번째 메인 요리인 팬에 구운 생선 요리가 시금치 달걀 노른자와 코코넛 쿠스쿠스를 곁들여서 나왔습니다. 역시 처음 먹어본 맛, 먹을만 합니다. 반환점인 라마 팔 세 대교가 보입니다. 여기까지 대략 한 시간 정도 걸렸는데 시간 가는 줄 몰랐습니다. 이제부터는 갈 때와는 반대편 쪽을 주로 보면서 갑니다. 노천 카페에 사람들이 많네요. 다섯 번째 요리로 두 번째 메인 요리인 와규 볼살 찜이 나왔습니다. 코코넛 밀크, 강황, 쌀 리조또 등이 현지 채소와 어우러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요리는 남편은 문제 없었는데 저는 입맛에 잘 안 맞더라고요. 라마 팔 세 동상과 공원입니다. 강 이쪽 편은 카페와 레스토랑이 많네요. 여기는 무슨 기념공원이고 학교라고 합니다. 강 이쪽 편에서 보는 와포이고요. 가까이 와서 보는 왓 아룬입니다. 메인 식사가 끝나서 좀 더 여유롭게 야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이 광경이 태국을 대표하는 장면 중 하나입니다. 이제 여섯 번째로 디저트가 나왔습니다. 예쁜 꽃 꽃갈로 장식한 망고 찹쌀과 망고입니다. 익숙한 맛은 아니지만 아주 좋았습니다. 연기로 무드도 내고 꽃장식 선물도 낭만적입니다. 이제 일곱 번째 마지막 요리인 뿌띠프루로 태국식 케이크와 커피가 나왔습니다.
한 시간 삼십 분가량의 태국식 코스 요리로 새로운 경험도 하고 배도 엄청 부릅니다. 아이콘 시암을 지나갑니다. 아시아티크도 보입니다. 이제 종착지인 아난타라 리조트가 보입니다. 다들 여기서부터 숙소로 돌아가야 하지만 썬 부부는 여기가 숙소라서 아주 행복합니다. 전통 복장을 갖춰 입은 직원들이 끝까지 최선을 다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지금까지 썬부부의 아난타라 마노라 디너 크루즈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아이콘 시암과 마하나콘 전망대에 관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썬티비였습니다.